오늘 2월 10일 수요 예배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이제 지난번까지 11장을 마무리하고 12장 1절을 본문으로 우리를 둘러싼 증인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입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아멘. 하나님 아버지, 히브리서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의 근본을 확인해 주시고 또 은혜로 다져주시는 그 말씀의 역사를 우리에게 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약의 믿음의 선진들을 또한 히브리서 11장을 통해서 만나도록 하시고 믿음으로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또 밝히 알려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소중히 여기고 헛되이 하지 아니하고 한 걸음 한 걸음 그 믿음의 발자취를 따를 수 있는 교회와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본문 직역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둘러싼 증인들이 구름같이 허다한즉 우리도 모든 무거운 것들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함으로 우리 앞에 놓인 경주를 달리자. 아멘. 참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드리신 영원한 제사로 말미암아 옛 언약의 연약함과 한계에서 벗어나 새 언약의 완전하고 충만한 은혜를 누리게 되었음을 상기시키면서 이런 복음의 진리를 받아들인 후 믿음을 버리고 떠나는 일이 얼마나 심각한 일인지 다음과 같이 일깨우며 경고합니다. 히브리서 10장 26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진리의 지식을 받은 후 고의적으로 죄를 범하는 경우 더 이상 죄를 위한 제사가 남아있지 않으며 심판에 대한 어떤 두려운 기대와 대적하는 자들을 사르게 될 맹렬한 불만 남으리라. 모세의 법을 거역한 자는 누구라도 두세 증인을 인하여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는다면 하물며 하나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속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한 자는 얼마나 더 중한 처벌을 받아야 마땅하다 생각하느냐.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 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분을 우리가 아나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 들어가는 것이야말로 무서운 일이라. 아멘. 히브리서 10장 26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스도와 그의 복음을 받아들인 다음 믿음에서 떠나는 것은 죄와 죽음의 형벌에서 구원받는 유일한 길을 부인하고 짓밟는 것이니 더 이상 구원을 바랄 수 없게 될 것을 경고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스스로 구원의 길을 차단하는 배도의 위험과 무서움에 대하여 경고하면서도 다른 한편 저희의 믿음을 붙들어 일으켜 세우고자 격려하되 지금까지 믿음을 지키고자 고난을 겪는 중에 수많은 영적 싸움을 견뎌온 것을 일깨우면서 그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고 간곡하게 권합니다. 이것이 큰 상을 얻으리라고 말합니다. 어떤 보상이 주어진다는 뜻이라기보다 저희가 믿음 때문에 겪는 이런 고통스러운 영적 싸움이 무가치하고 무의미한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귀중함과 유익함을 반드시 드러내어 보일 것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한 다음 약속을 받는 데 이르기 위해서는 이처럼 많은 어려움을 겪는 중에 인내하며 기다리는 과정이 필수적이며, 그러나 그 기다림은 오래지 않을 것을 알리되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고 말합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택으로 시작하여 그의 부르심으로 믿게 되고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많은 환난과 시험으로 연단하시는 과정에서 성령으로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는 일이 숨 거두는 날까지 이어질 것입니다만, 신자는 이 과정을 기계적으로가 아니라 인격적인 존재로서 겪으며 또한 감당하는 것입니다. 시험과 환난, 강력한 대적의 위험, 그리고 자신의 허물과 연약함 앞에서 두려워하고 떨며 염려하고 불안해하나 주께 자신을 맡기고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그리고 성령을 힘입어 감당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를 두고 하박국 선지자의 예언을 인용하여 가르치되 예, 히브리서 10장 38절에서 39절인데요. 그러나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만일 뒤로 물러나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나서 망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믿음으로 영혼을 구원하는 데 이르는 자니라고 말합니다. 신자의 삶에는 담대함도 있고 고난을 겪으면서 힘겹게 벌이는 영적 싸움과 연단도 있으며 오래 참고 인내하는 것이나 소망 중에 바라고 기다리는 것도 있으나 히브리서는 이 전체를 믿음으로 사는 삶이라고 요약함으로써 신자의 삶 전체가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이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며 이 틀을 벗어날 수 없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우리 신자된 삶 전체가 믿음으로 사는 삶이다. 그래서 우리가 행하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 모든 과정이 은혜 안에서 이루어진다. 이 틀을 벗어날 수 없다. 그 점을 알리고 있는 겁니다. 믿음으로 사는 이 자세는 죄가 세상에 들어온 그 순간부터 죄인을 구하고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곳마다 항상 그 모습을 드러낸 사실을 알리고자 아직 실체를 보지 못하고 멀리서 내다보며 소망 중에 기다리던 이전 시대에도 은혜를 입은 자는 오직 믿음으로 살았음을 알리고자 아벨로부터 시작하여 이스라엘의 왕국 시대가 끝나기까지 대표적인 인물들을 예로 들어 설명한 것이 히브리서 11장, 지난 시간까지 보았던 히브리서 11장입니다. 아벨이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받은 은혜를 인하여 죽임을 당한 일에 대하여. 성경의 기록은 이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토록 바라보고 그 은혜를 고백하고 감사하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은혜, 아벨은 이 은혜를 입고 그 은혜를 인하여 그 은혜 때문에 죽임을 당합니다. 그 일에 대하여. 그리고 에녹과 노아가 부패한 성품을 지닌 자임에도 타락한 시대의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구별되게 산 은혜에 대하여, 또 하나님 나라를 약속받았으나 한평생 이 땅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본향을 사모하고 찾으며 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에 대하여 알리고 있습니다. 예. 아브라함의 믿음의 그 가장 특징적인 것은 하늘의 본향을 사모하고 찾은 겁니다. 이 땅의 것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고자 하실 때에 죄악의 낙을 포기하고 이스라엘과 함께 고난받기를 택하고 그리스도의 능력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귀중한 것으로 그 여긴 모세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던 중 믿음으로 유월절과 홍해 도하와 광야 여행을 통하여 먼 훗날에 그리스도의 은혜를 증거한 일에 대하여, 또 여호수아가 믿음으로 약속의 땅에서 대적을 굴복시킨 일에 대하여, 그리고 이방인 라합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일에 대하여 알리고 있습니다. 이게 다 히브리서 11장의 내용입니다. 사사시대를 거쳐 다윗이 이스라엘을 왕으로 세워지기까지 믿음의 사람들이 이방을 물리치며 나라들을 이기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죽은 자를 돌려받기도 한 일에 대하여, 그리고 그 후 이스라엘의 타락과 더불어 겪게 된 고난과 핍박을 선지자들이 믿음으로 감당한 일에 대하여 알리면서 세상은 이런 사람들을 감당하지 못하였다고 말합니다. 세상은 이런 믿음의 사람들에게 합당치 못한지라 저희를 미워하고 핍박하고 외면하고 죽였으며 저희는 광야로 쫓겨나서 헤매며 떠돌 수밖에 없었으나 사실인즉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범위를 넘어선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39절, 히브리서 11장 39절. 이들은 모두 믿음을 통하여 증거를 받았을 뿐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니, 40절, 히브리서 11장 40절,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해서 더 나은 것을 예비하사 우리를 떠나서는 저희로 완전함에 이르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믿음으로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을 받지 못한 시대에 믿음으로 산 사람들조차 이러했다면, 약속을 받지 못한 시대라는 것은 약속의 성취를 받지 못했던 시대라는 거죠. 그런 시대에 믿음으로 산 사람들조차 이러했다면 하나님께서 더 좋은 곳으로 예비하신 우리, 그리하여 우리가 아니면 저희 시대는 완전함에 이르지 못하고 언제까지나 미완에 그쳐 불완전할 수밖에 없게 하신 이런 우리는 어떠해야 할지 일깨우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이전 시대에 장차 올 완전한 것을 내다보며 불완전한 것을 통하여 증거하게 하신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임으로써 은혜를 입었던 사람들이 살아간 모습이 이러하였다면, 히브리서 11장에서 우리에게 다시금 보여주신 그 삶이 믿음으로 장차올 완전한 곳을 내다보며 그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간, 그렇게 은혜를 입었던 사람들의 살아간 모습이 이러했다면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구원의 은혜, 완전한 구원, 완전한 용서, 완전한 승리, 이 완전한 은혜를 누리게 된 오늘 우리는 어떠해야 하는가? 라는 이 질문을 우리 마음속에 새겨두어 마치 긴 여운처럼 언제까지나 남아있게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 그러므로 우리를 둘러싼 증인들이 구름같이 허다한즉 우리도 모든 무거운 것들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함으로 우리 앞에 놓인 경주를 달리자. 아멘. 그러므로 우리를 둘러싼 증인들이 구름같이 허다한즉, 과거 믿음의 선진들이 믿음으로 살아간 모습에 대하여 알린 그 내용을 두고 마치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것과 같다고 말합니다. 온갖 모양으로 믿음을 시험하고 무너뜨리는 것들, 형제의 살해 위협, 타락이 극에 달한 시대 풍조의 압박, 하늘의 약속을 받았으나 세상살이에는 빈궁하여 초라한 모습, 세상에 좋고 아름다운 것들의 유혹과 권력의 핍박, 언제 이루어질지 모르는 요원한 약속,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들, 곧 교회와 제도들의 타락과 부패 등으로 인해 날마다 유혹과 시험을 받으며 상처를 받고 실망하며 걸려 넘어지는 것을 반복하면서도 연약한 자를 붙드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무너지지 않고 이기게 하신 이런 사람들 하나하나가 우리에게는 산 증인이 돼요. 동일한 일을 겪는 오늘 우리에게 믿음으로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신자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준다는 뜻입니다. 한두 증인이 아니라 수천 년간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증인들이 있어 믿음으로 살아간 신뢰를 보여주는지라 외면하려야 외면할 수가 없고 부인하려야 부인할 수가 없는 형편을 가리켜 우리를 둘러싼 증인들이 구름같이 허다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증언입니다. 우리도 모든 무거운 것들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함으로 우리 앞에 놓인 경주를 달리자고 권합니다. 과거의 시대에 믿음으로 산 사람들이 있다 하여도 그들이 믿음을 지키며 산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시대의 상황과 성격에 따라 모양은 달랐으나 어느 시대에나 믿음을 지키고자 목숨을 잃은 사람들이 있었으며 하늘의 것을 얻고자 땅의 것을 포기한 사람들이 있었으며 세상의 낙과 좋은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 백성과 더불어 또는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기를 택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세상에 발을 붙이지 못하고 이리저리 떠돌며 방황하고 사람 살지 못할 황폐한 곳을 헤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옛 선진들이 믿음으로 살았다고 해서 오늘 우리도 손쉽게 믿음으로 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더욱이 옛 선진들이 한결같이 모두 다 믿음을 지킨 것은 아니며 항상 언제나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그 중에는 믿음을 버리고 떠난 사람들도 있고 때때로 실패를 겪으며 뼈아픈 회개의 눈물을 흘린 사람도 많았습니다. 그들이 겪은 시험과 실패를 통하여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일에 위험하고 방해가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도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라고 한 말씀이 암시하는 바 우리는 과거 선진들의 역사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걸음을 무겁게 만들고 지치고 피곤하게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그들이 실패한 일들에서 믿는 자들이 자칫 얽매이기 쉬운 죄가 무엇인지 배울 수도 있습니다. 선진들의 경험에서 이런 것들을 주의 깊게 확인한 다음 모두 벗어버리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믿음의 행보를 무겁게 만드는 것들, 그리고 우리를 올가매어 무너지게 하는 죄들을 유심히 살피고 확인하여 그런 것들을 피하고 하나하나 제거하라는 말입니다. 인내 앞으로 우리 앞에 놓인 경주를 달리자. 신자가 믿음으로 사는 삶을 가리켜 경주라, 즉 달음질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달리기에는 단거리도 있으나 단거리 달리기도 있으나 여기에서는 신자가 이 땅에서 한평생 살아가는 삶을 두고 달음질이라고 한 만큼 장거리 달리기, 어쩌면 마라톤에 비유하는 것이 적절할지 모르겠습니다. 백리길이 넘은 거리를, 마라톤이 그렇죠? 백리길이 넘은 거리를 달리자면 자신의 체력을 전부 다 소진하면서 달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가쁜 숨을 몰아쉬며 땀을 쏟는 것과 더불어 체력이 점점 고갈되어가는 상태에서 달려야 하는 고통은 말로 표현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예. 저는 달리기 하면은 최장거리가 10km. 저희 고등학교가 마라톤에서 올림픽에서 우승한 선배님이 계셔서 매년 이제 저희 어린 학생들 10km 달리기. 제가 그 어릴 적 기억이 납니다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40km? 이제 40km는 백리길은 우리가 또 어떤 이제 훈련 프로그램에서 점심 먹고 이제 백리길을 돌아오는 그런 훈련은 여러 번 받은 적이 있는데, 걸어서 처음부터 백리길 마라톤 그 거리를 그 40여 킬로를 그냥 걸어서 그냥 오는 것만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백리길이 넘은 거리를 달리자면 자신의 체력을 전부 다 소진하면서 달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가쁜 숨을 몰아쉬며 땀을 쏟는 것과 더불어 체력이 점점 고갈되어가는 상태에서 달려야 하는 고통은 말로 표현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사실 오늘 말씀에서는 경주 또는 다름질이라고 번역하였습니다만 본래 여기 쓰인 단어는 운동선수들이 맞붙어 힘을 다해 싸우는 운동 경기를 뜻하며 그런 과정에서 겪는 고통이 극심한지라 흔히 고통이라는 말, 이런 뜻으로도 사용되는 말이었습니다. 경주, 다름질, 그리고 고통, 이런 뜻으로도 사용되었습니다. 운동선수들이 뒤엉켜 서로 쓰러뜨리고자 온 힘을 다 쏟아내면서 겪는 고통을 울퉁불퉁 솟은 근육에 팽팽하게 긴장한 모습, 특히 일그러진 얼굴 표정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만 바로 그런 극심한 고통에 비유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신자의 삶을요. 더구나 잠깐이면 끝나는 운동이 아니라 몇 시간이고 계속되는 다름질이라면 이런 극도의 고통을 긴 시간에 걸쳐 지속적으로 겪어야 하는 것입니다. 신자의 삶을 이런 달리기에 비유한 것은 믿음을 지키고자 신자가 겪어야 하는 영적 싸움의 고통이 이렇게 혼신의 힘, 온 영혼의 힘을 다 쏟아부어서 감당하는 고통이며 그것도 하루 이틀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사는 동안 마지막 순간까지 계속 겪어야 하는 고통임을 알리기 위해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우리 신자의 생애를 비유하여 다름질이라, 고통의 과정이라 그렇게 알려준 거죠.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까지 우리의 영적 싸움은 끝나지 않음을 일깨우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극심한 고통 중에서 한평생 동안 계속 이어가야 하기 때문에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믿는 자에게 인내하라, 참으라 하는 말이 이렇게 무서운 말인 것입니다. 우리가 숨을 거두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계속 겪어야 하는 신자로서의 고통, 그것을 전제로 하고 인내하라, 참으라 하는 권고의 말이니 무서운 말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에 그런 말씀을 드렸죠. 우리 신자들의 생애는 끝까지 수고하고 땀 흘리고, 그것이 단순히 육신의 삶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는 이런 우리의 신앙을 지켜내고 믿음으로 사는 과정이 그렇다라는 것. 아, 할 일 다 끝났네. 우리에게는 그런 말이 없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이 죄악된 세상에서 그 믿음으로 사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삶은 은혜로 사는 삶이요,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주시는 힘으로 사는 것이 분명하지만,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죠. 오늘 새벽 예배에도. 이런 기도의 본질에 대해서 요즘에 며칠 동안 살피고 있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는 삶은, 믿음으로 사는 삶은 은혜로 사는 삶이요. 그래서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주께서 주시는 힘으로 사는 것, 그것이 분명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수월하거나 순탄하고 편안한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은 이런 극심한 고통이 따르는 영적 싸움을 마지막 숨 거두는 순간까지 계속 감당하는 그런 삶이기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삶의 정체, 실체가 이런 겁니다. 착각하시면 아니 됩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이런 영적 전쟁의 고통 속에서도 <coughs> 우리 신자로 하여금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하시며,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은 줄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 어찌 보면 참 이 세상은 이해할 수 없는 그야말로 비밀스러운 신비스러운 삶, 그런 영적 고통 중에서도 신자로 하여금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삶, 그런 삶이기 때문이죠. 우리 모두 이런 삶을 끝까지 경주해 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요 예배로 우리에게 히브리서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이 귀한 진리와 은혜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믿음의 선진들의 그 삶을 보여주시고 그 옛 언약 아래에서 그 언약의 완전한 실체를 받지 못한 이제 그 심판 이후에 올 그 약속을 바라보면서도 그렇게 주님의 은혜로 그렇게 믿음으로 산 삶이었다면 오늘 그 완전한 은혜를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 일러주시는 이 말씀 속에 우리가 온전히 뿌리 내리고 그 믿음에 굳게 서는 우리 송내중앙교회의 모든 지체된 성도들의 생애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한평생 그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는 그 고통스러운 과정을 그러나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안식과 평강에 이르게 하시는, 세상은 줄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는 이 축복된 이 영광된 이 신비스러운 삶을 우리가 함께 위로하며 함께 격려하며 머리 되신 주님의 한 몸을 이루는 교회로서 우리가 함께 이 삶을 영위해가는 참된 기쁨과 그 벅찬 감격을 우리가 누리고 우리가 서로 이해하고 이 삶을 나눌 수 있는 성숙한 교회, 성숙한 신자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코로나19의 상황 속에서 지속되는 영상 예배, 이 어려움을 우리 인내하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옵시고 결코 믿음의 끈을 놓지 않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이제 이 나라가 그리고 이 수도권이 이제 점차 그 바이러스가 진정세를 이제 진정세로 들어감으로 인하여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는 그러한 날들을 속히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어려움 중에도 맞이한 이 설날 연휴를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 안에서 주님이 주신 안식과 평강을 누리는 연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더 외롭고 더 힘들고 더 고통스러운 지체들 또한 붙잡아 주시옵시고 주님이 주시는 위로 가운데 거하는 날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